왼쪽, 오른쪽. 어, 왜 양쪽은 안 되지? 안녕하세요, 타봄입니다. 오늘은 한때는 중고차가 신차보다 비쌌던 여전히 아빠들의 로망인 국산차 팰리세이드를 타봄하고 왔습니다. 오늘 타봄한 팰리세이드는 캘리그라피라는 트림으로 상위 트림 차량인데요. 저는 사실 아직도 결혼도 안 했고 애기도 없고 해서 큰 차가 딱히 필요 없지만 제 주변의 아빠들에겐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차를 살 수 있는지, 오늘 만난 차주분은 어떻게 와이프를 설득해서 이 차를 살 수 있었는지 팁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이 팁 살리면 팰리세이드 살 수 있어요. 아빠 화이팅! 자, 그러면 생긴 것부터 한번 볼까요? 일단 와, 진짜 크네요. 이 정도면 거의 버스 아닌가요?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부각되는 것이 팰리세이드의 특징이죠. 일반 팰리세이드는 그릴이 네모 패턴이었는데 캘리그라피는 세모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덩치에 비해 라이트는 아주 얇고 날렵한 모습입니다. 휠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 또한 캘리그라피 전용 휠이라고 하네요. 바퀴를 감싸는 부분의 색깔이 본체와 일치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것 또한 캘리그라피를 선택해야만 본체 색과 일치한 색상으로 제작한다고 하네요. 아, 익숙한 급 나누기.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full 엘이디라고 하네요. 이렇게 자랑을 해놨네. 본넷을 열어보았습니다. 아, 맞다. 전기차 아니지. 요새 하도 전기차를 타봄하다 보니 당연히 프렁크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열었는데 이 차는 가솔린 차라는 걸 본넷을 열고 깨달았습니다. 머쓱하네요. 트렁크를 열어보았습니다. 차주분께서는 항상 삼 열까지 타진 않아서 보통은 삼 열은 폴딩하여 트렁크로 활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삼 열을 폴딩하면 골프백을 세로로 놔둬도 될 만큼 굉장히 깊고 그리고 엄청 넓었습니다. 근데 부모님 함께 타셔도 애기까지 오 인인데 칠 인승이 필요하나? 아, 양가 부모님? 운전석에 앉아보았습니다. 차 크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핸들이 굉장히 작아 보이네요. 가운데 스크린이 있고요. 이게 십이 점 삼 인치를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이 차에 장착되어 있으니까 뭔가 작아 보이는 착시가 계속 드네요. 센터 콘솔 쪽에 각종 버튼들이 있고요. 이런 버튼식으로 구성한 것 또한 오랜만이네요. 요즘에는 전기차가 대세이다 보니 전부 다 터치식으로 바꾸는 것이 추세인데 사실 운전할 때는 아날로그 버튼이 훨씬 더 안전하고 직관적이지 않나 싶어서 이런 버튼식으로 구성한 것은 좋네요. <laughs> 다만 차주분께서는 기어 노브가 없이 버튼식 기어를 사용해서 오른손을 어디다가 둬야 할지 아직도 어색하다고 하시네요. 공감됩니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캘리그라피에만 적용되는 패턴 디자인이 들어가서 전반적으로 시트를 하얀색에 가까운 베이지색으로 구성을 해서 외관에서 실내까지 일체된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소재도 알칸타라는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부드럽고 감촉이 좋네요. 컵홀더도 굉장히 신기하네요. 평소에는 물건 놓는 공간으로 쓰다가 컵홀더로 쓰고 싶으면 쇽 컵홀더가 생기네요. 그리고 이 부분 칠 인승이어서 일곱 명 안전벨트를 체크한다는 게 귀여우면서 신기하네요. <laughs> 뒷좌석에도 앉아보았습니다. 와, 입구부터가 이게 대충 항상 놀러 팰리세이드 뭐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아빠들이 이 차를 구매할 명분인 아이소픽스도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능숙하게 카시트 설치하는 모습을 아내분께 보여주면 굉장히 뿌듯해 하신다고 하니 미리 연습 한번 해보세요. 카시트를 장착해도 공간이 굉장히 널널합니다. 썬루프는 아니지만 하늘을 볼 수 있어서 뒷좌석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쪽에서 공조장치 등 각종 버튼이 있고요. 통풍 시트가 뒷좌석에도 있네요. 와, 좋다. 유에스비 단자가 시트에 있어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C타입은 아닙니다. 뒷좌석에는 햇빛 가리개도 있습니다. 자동이 아니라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캘리그라피인데. 주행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가솔린 모델이어서 그런지 실내가 굉장히 조용하고 나아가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밟는 대로 쭉쭉 잘 나아가고요. 속도감이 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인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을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덩치가 커서 그런 거겠죠. 그리고 브레이크가 좀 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덩치가 커서 그런 거겠죠. 주행 보조장치도 장착되어 있고 깜빡이를 켜면 옆 차선을 카메라로 보여줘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네요. 주차할 때 후진 기어를 넣으면 사이드 미러가 바닥을 비춰주네요. Around view도 잘 작동하고요. 화질도 괜찮습니다. 운전하기 참 쉬울 것 같네요. 오늘은 현대차의 플래그십 모델이면서 아빠의 로망인 대형 SUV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를 타봄해보았습니다. 이번 차주님은 부산에서 만났는데요. 바다를 바라보면서 체험하니까 뭔가 힐링되는 느낌도 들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타봄 서비스는 서울, 경기 수도권뿐만이 아니라 지방에서도 타볼 수 있으니 우리 동네에서 궁금한 차 체험해보고 싶으시면 타봄해보세요. 아 맞다. 어떻게 하면 아빠들이 이 차를 살 수 있는지 팁을 말씀드리지 않았네요. 차주분께 여쭤보니까 첫째를 넣고 재빠르게 둘째를 삑! 내가 사고 싶은 차에 대한 궁금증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이 차를 구매했는지 구매 노하우까지 알고 싶으면 타봄해보세요. 보통 한번 성공한 노하우는 다른 데서도 먹히기 마련이니까요. <laughs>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